안녕하세요. 주테크TV 시청자 여러분, 강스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어, 또 종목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들고 왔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나갔던 종목들 보시면은 어, 계속해서 이제 수익 리뷰도 올려드리지만 못 올려드렸다고 해서 수익이 안 나고 있는 게 아니라 어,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목표가를 달성하지 못하고 좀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어요. 뭐 최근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세비캔 같은 거 브이아이 걸리면서 한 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올라갔는데 어, 목표가까지는 아직까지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리는 거고, 그런 식으로 다 소개를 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어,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던 분들, 어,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 주시고요. 또 혹시나 혼자서 이렇게 매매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은 오사공칠구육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어, 문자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무료 톡방 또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같이 또 진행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코리아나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코리아나 같은 경우에는 뭐 화장품 관련주다 뭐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또 이전에는 뭐 또 정치적인 이슈로 이렇게 움직였던 적도 있는데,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우리가 여기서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그리고 항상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수급적인 부분이나 앞으로 흐름에 대해서 또 어떻게 우리가 추세를 쫓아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매매 대응 전략 다 이제 얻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은 첫 번째로 보셔야 될 부분이, 어, 아무래도 이 화장품 관련주다 이런 얘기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중국과 연계해서 안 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최근에 보시면은 이제 이 외자판호 관련된 부분들, 중국 외자판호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그 신작 기대감, 그리고 뭐 그런 부분들 때문에 게임주들, 근데 게임주들이 사실상 좀 상황이 그렇게 좋은 부분은 아니에요. 어, 물론 여기서 열리면은 이제 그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는 가겠지만 또다시 그 흥행의 여부 이런 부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뭐 기대감 이외의 것은 또 그 옥석 가리기를 해봐야 됩니다. 게임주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 게임주가 아니라 화장품주를 선택한 이유는, 화장품주 같은 경우에는 reopening 관련주, 그리고 최근에 K 드라마 컨텐츠 관련해서 또 이 화장품 K 그 뷰티에 대한 부분이 또 관심을 많이 가지시더라고요. 뷰티 보시면은 뷰티 유튜버 하시는 분들도 많고 요즘에는 컨텐츠 다루는 분들도 정말 많은데, 그런 부분에 관련해서 이 화장품 관련된 부분은 앞으로도 조금 뭐 중국 이외에도 유럽이나 이런 쪽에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어, 상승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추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매출이 조금 이제 증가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요즘에 보시면은 뭐 미용, 의료기기 이런 부분도 많은데 화장품은 전반적으로 내용이 좋기 때문에 조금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그래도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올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외자판호, 어, 이 부분은 중국에 대한 그 한한령 해제 어, 하면은 이제 게임 외자판호 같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이 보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최근에 어, 중국 코로나 그 위드 코로나가 되면서 코로나가 이제 많이 이제 확산이 되고 있는데, 물론 뭐 그렇다고 해서 백신이나 치료제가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중국에서 워낙에 많은 코로나 확진자 수가 나오고 중국에서 이제 넘어오는 관광객들이나 여행객들이 이제 코로나가 확진이 돼서 넘어오다 보니까 문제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뭘 했죠? 일단은 중국 단기 비자, 단기 비자를 발급해서 단기적으로 뭐 이 중국 사람들이 뭐 코로나에 걸렸다 안 걸렸다를 판별을 하서, 해서 단기 비자를 발급하는 그런 내용으로 이제 뭐 얘기가 나왔었는데, 결국에는 뭐 중국 입장에서는 조금 기분이 안 좋죠. 어, 우리를 마치 병든 나라 취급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많은 이제 영향이 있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그 단기 비자 발급을 다시 중단하자. 왜냐면은 지금 시간이 지나니까 다시 뭐 중국 입국자에 대한 그 코로나 확진자 수도 비중도 많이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 단기 비자, 어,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요 테마성 이슈라고 할 것 같으면은 단기 비자에 대한 발급을 중단한다. 어, 단기 비자 발급 중단. 이렇게 되면은 중국에서도 어, 중단이죠. 네, 중단. 이렇게 되면 중국에서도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여지겠죠. 어, 이런 부분들. 최근에 뭐 이렇게 어, 우리나라 조치에 대해서 어, 계속해서 이제 불만을 가지는 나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고, 이 부분이 풀렸을 때 우리가 어, 어떤 이득이 찾아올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생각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 자, 그리고 이제 코리아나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렇게 화장품 제품 및 상품 이런 것들이 나온다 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사실상 그 이외의 것들은 잘 없어요. 어, 이외의 것들은 거의 없고, 뭐 임대 뭐 이런 거 있는데 사실상 거의 다 브랜드, 어, 가격, 총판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 건데, 자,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정치적인 이슈를 하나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어, 작년에 보시면은 이렇게 윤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이 되기 전에 후보 시절에 이렇게 또 코리아나에서는 윤 대통령, 윤 후보자를, 이때 당시에 후보자였죠. 후보자를 지지한다 뭐 이런 식으로 선언이 되면서 관련주로, 그러니까 윤 대통령 그 정치인맥 관련주로도 엮였었는데, 지금 그렇다면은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 관련주로서 또 메리트가 조금 생기겠죠. 그리고 또 그 외에도 뭐 정치인맥 관련주로도 계속 엮여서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여러모로 일단은 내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차트가 장기 이평선 수렴에 들어가는 부분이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게, 장기 추세를 이어가려면은 이 추세선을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야만 돼요. 어, 그래서 지금 이대로만 진행이 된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어, 장기적으로도 조금 상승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정치 인맥 관련해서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중국, 그리고 화장품주 관련해서 이렇게 또 얘기가 나오고 있다. 화장품 일 번, 정치 인맥 이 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사실상 어, 이전에는 사실 이 종목이 재밌는 게 뭐냐면, 어, 원래는 이제 아까 윤 후보자, 어, 윤 후보자 시절에 이제 그 정치 인맥주로 엮였던 부분이 있는데, 사실상 지금 최근에는 이 야당 쪽에, 어, 김동연 그 경기도지사죠. 지금은 어, 경기도지사님의 또 관련주로 엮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야권, 여권 둘 다 엮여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겠죠. 그래서 오히려 이런 종목들은 좀 안정적으로 테마주지만 조금 더 안정적인 흐름을, 안정적이라기보다는 테마주이지만 테마주이면서 또 흐름세는 추세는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렇게 또 유리한 쪽으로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상승 추세도 이어지고 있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요 수급입니다. 수급. 항상 제가 이제 수급을 말씀드리는데, 여기서 조금 더 이제 긍정적으로 보는 거는 수급이 이제 길게 길게 장대 양봉 나올 때 한번 보시면은 고점을 뚫어갈 때 거래량이 막 터진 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도 한 번 더 터져주고, 그러니까 보통은 두 번, 세 번씩 이렇게 뚫고 나갑니다. 이렇게 고점에 매물대가 많은 이 가격대에서는 그렇게 이제 뚫고 나가는데, 자, 세 번째 올라갈 때는 이만큼 삼천구백십오 원까지 올라갈 때도 그만큼의 이제 물량이 들지 않아요. 왜냐? 다들 아시죠? 여기 이제 물량을 다 잡았거든요. 세력들은. 지금 들어온 세력들이. 제가 봤을 때는 기관이나 이런 쪽에서 또 이제 밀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아마 화장품 관련해서 중국과의 교류가 활발해지고 그리고 정치적인 이슈가 조금 더 붙어준다면은 금방 이제 상승 추세로 돌려서서 급등이 나올 거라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것도 지금 이제 이 위에서 더 이상 이렇게 안 나오는 거 보면은 아마 여기 밑에서 이제 받치는 건 끝났다. 받치는 물량들은 끝났다. 요 삼천 원에서 삼천사백 원 사이 여기 받치는 물량들은 끝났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오늘 삼천오백 원에 마감을 했는데, 어, 손절가, 그렇게 해서 이제 생각하는 손절가가 바로 삼천삼백오십 원. 여기 밑으로 떨어지면은 세력들도 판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 그리고 세력들이 어떤 세력들이 많이 샀는지 그것도 한번 유심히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손바꿈 현상이 나타나면서 어떤 세력들이 주도해서 이제 이 위에서부터 삼천사백 원, 삼천오백 원에서부터 들고 가는데 그 사람들이 팔기 시작한다. 물량을 많이 팔았다. 그 양이 나올 수 있는 차트, 구분할 수 있는 차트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뭐 어떤 식으로 찾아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일단은 목표 가격대는 사천 원. 어, 지금 삼천구백십오 원까지 갔다고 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서 한 번에 더 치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거다. 그리고 사실상 일 차 목표라고 말씀드렸지만 지금 보시면은 제 이제 채널 보시면은, 어, 일 차 목표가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요 사천 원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이제 길게 가는 모양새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 사천 원 뚫고 이제 올라가게 되면은 그 이상 뭐 사천 원, 오천 원까지도 한 번 더 노려볼 수 있는 이런 또 패턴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데, 일단은 워낙에 이제 테마주 항상 말씀드리지만 테마주는 급등이 나옵니다. 급등락이 나옵니다. 급등락이. 그래서 사천 원 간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사천 원에서 더 하루 만에 더 치고 갈 수도 있어요. 그거는 그때그때 상황마다 다르기 때문에 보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 일단은 기본 내용은 이렇게 잡고 진행을 한번 해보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오늘 준비한 코리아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나 뭐 종목들 보시면서 도움 되셨던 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 좋아요 눌리셔서 꼭 큰 도움 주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혼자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오사공칠 일구육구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과 정보 가지고 또 찾아뵐 테니까요. 음, 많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